1971년 3월 2일 전라남도 화순에서 태어난 고현정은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중산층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타고난 지능과 재능을 보였는데 특히 예술 활동에 뛰어났다. 세 자매 중 막내로 태어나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동시에 엄격한 규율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녀가 어릴 때부터 회복력과 단호한 성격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고현정은 고등학교 시절 배우가 되는 것을 꿈꿨고 학교 문화 활동에 꾸준히 참여했습니다. 그러나 가족 사정이 꿈을 추구하는 데 항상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며 특히 재정적 안정이 우선순위일 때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스스로 기회를 찾고 자신의 경력을 쌓아야 했습니다. 그녀의 인생의 첫 번째 전환점은 1989년 미스코리아 미인대회였다. 18살의 나이에 그녀는 자신의 아름다움을 확인하기 위해 참가했을 뿐만 아니라 이 대회를 자신의 꿈에 더 가까이 다가가는 발판으로 삼기 위해 참가했다. 그녀는 타고난 아름다움, 지성, 자신감으로 훌륭하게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러한 성공으로 그녀는 연예계에 진출할 기회를 얻었고 광고 모델이 되어 대중의 관심을 끌 수 있었습니다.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덕분에 그녀는 광고와 TV쇼에 참여할 수 있는 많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고현정은 미인이라는 타이틀에 그치지 않고 연기 분야에서 자신의 진정한 재능을 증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여행을 준비하기 위해 그녀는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대학 중 하나인 동국대학교에서 연기를 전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곳에서 그녀는 연기 실력을 다듬었을 뿐만 아니라 미래의 예술 경력을 위한 튼튼한 기반도 마련했습니다. 고현정은 대학을 졸업한 뒤 1990년대에 연기 경력을 시작하였고 곧 그녀 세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배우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1990년 TV 시리즈 야생 사과나무와 사랑에서 첫 역할을 맡으며 작은 스크린에 데뷔했습니다. 그것은 작은 역할이었지만 그녀의 부드러운 아름다움과 자연스러운 연기로 그녀는 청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경력에 있어서 큰 전환점은 1995년 인기 TV 시리즈 샌드글래스에 의해 찾아왔습니다. 이 작품은 한국 TV 역사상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한 드라마 중 하나일 뿐만 아니라 고전 걸작으로 여겨진다. 고현정은 이 영화에서 1980년대 한국의 정치적, 사회적 맥락 속에서 혼란스러운 삶을 사는 혜린 역을 맡았다. 이 역할은 그녀의 뛰어난 연기력을 증명할 뿐만 아니라 전국의 관객들에게 사랑받는 톱스타가 되는 데 도움이 됐다.
더스티 러브 진 더라는 그녀에게 많은 영화 초대와 광고 계약, 권위 있는 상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고현정은 신인 여배우에서 빠르게 한국 연예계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연기 스타일은 깊고 진실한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에서 독특합니다. 그녀는 순수하고 천진난만한 캐릭터부터 복잡하고 도전적인 역할까지 다양한 역할을 소화할 수 있다. 하지만 성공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고현정은 직장 생활에서도 많은 압박을 받고 있고 대중의 기대 역시 큰 부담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늘 예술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았고 끊임없이 자신을 향상시키고 경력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1995년 그녀는 전성기를 누리던 중 갑자기 삼성그룹 창업주의 손자이자 신세계그룹 부회장 겸 대표이사인 정용진 씨와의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이 결혼은 한국 연예계의 충격적인 사건으로 떠올랐는데 유명 스타와 거대 기업의 후계자의 결합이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결혼을 위해 그녀는 유망한 직업을 포기해야 했고 이는 많은 팬들을 후회하게 했습니다. 부유한 집안에서 며느리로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녀는 엄격한 규칙을 따라야 했고 남편의 가족, 특히 집안에서 큰 권력을 가진 시어머니로부터 엄청난 압박을 받았습니다. 고현정과 정용진의 결혼 생활은 생활 방식과 견해 차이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두 사람은 8년간 함께 살다가 2003년에 공식적으로 이혼했습니다. 이혼으로 그녀와 전 남편의 관계가 끝났을 뿐만 아니라 남편 가족의 압력으로 인해 두 자녀의 양육권을 잃었기 때문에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시기가 되었습니다. 고현정 씨는 아이가 그리워서 울 수밖에 없었던 날이 있었다고 말한 적이 있다. 이혼 후 그녀는 연예계에서 거의 모습을 감췄고 여론의 비난을 받았다. 그녀의 전 남편의 가족 역시 그녀가 연기에 복귀하는 것을 막으려고 했고 이로 인해 그녀의 경력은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고현정은 포기하지 않고 일어나 다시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2005년 그녀는 영화 봄날로 스크린에 복귀했다. 큰 성공은 아니었지만 이는 그녀가 자신감을 되찾고 점차적으로 경력을 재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첫 걸음이었습니다. 그녀의 복귀에서 가장 중요한 이정표는 2009년 사극 선덕여왕에서 미실 역을 맡은 것입니다. 이것은 강하고 교활하고 야심찬 악당으로 그녀의 이전 역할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고현정은 뛰어난 연기력으로 강렬하면서도 심리적으로 복잡한 미실 역을 선보였다. 이 드라마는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그녀를 다시 A급 스타 반열에 올려놓았고 한국 TV 산업에서 가장 권위 있는 상인 에미시네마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데 일조했습니다.
선덕여왕 이후 그녀는 TV와 영화에서 다양한 역할에 도전하며 계속해서 자신에게 도전했습니다. 다이응이프 2010 에서의 여성 대통령 역할부터 디어 마이 프렌즈 2016 3회에서의 심리적으로 심오한 역할까지 그녀는 항상 자신의 변신 능력을 증명해 왔습니다. 고현정은 연기 활동 외에도 작가로도 활동 영역을 확대해 2011년 고현정의 소재를 출간했다. 그녀는 수많은 폭풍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회복력을 갖고 끊임없이 전진하며 많은 여성에게 영감을 주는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고현정은 매력적이고 고귀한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뛰어난 연기력으로 관객들에게 사랑받는 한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여배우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녀는 연예계에 처음 등장한 날부터 타고난 아름다움, 매력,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사람들을 감동시켰습니다. 하지만 관객들이 고현정을 정말 존경하고 칭찬하는 이유는 그녀가 순수하고 온화한 캐릭터부터 복잡한 심리적 깊이가 있는 역할까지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는 능력 때문입니다. 그녀의 가장 기억에 남는 역할 중 하나는 선덕여왕의 미실 역이었습니다. 이 캐릭터는 악당일 뿐만 아니라 강하고 지적이고 야심찬 여성 인물이기도 합니다. 고현정은 차가운 눈빛과 의미심장한 미소, 권위 있는 어조로 매번 뛰어난 연기력을 선보이며 관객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이 역할은 그녀가 많은 권위 있는 상을 수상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에서 그녀의 입지를 공고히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고현정은 역사적인 역할 외에도 좀 더 현실적인 캐릭터를 연기해 보려고 노력했다. 예를 들어 영화 디어 마이 프렌즈에서는 인생의 어려움에 시달리는 중년 시나리오 작가를 연기했다. 고현정의 진솔하고 심오한 연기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린 드라마로 사람들이 성장하면서 겪는 우정, 가족, 외로움에 대한 진솔한 감정을 표현했다. 고현정의 빛나는 경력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삶은 항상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그녀는 부유한 사업가와 결혼한 후 연예계 대계를 떠났고 이혼 후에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하지만 고현정은 그러한 폭풍에 휩쓸리지 않고 꿋꿋이 일어나 화면으로 돌아와 자신의 재능을 계속 확인했습니다. 이로 인해 관객들은 그녀를 여배우로서 사랑할 뿐만 아니라 그녀를 강하고 회복력 있는 여성으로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고현정은 중년이 되었지만 계속해서 새로운 역할에 도전하며 나이가 재능을 가릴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각각의 캐릭터로 변신하며 관객에게 진실하고 깊은 감정을 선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고현정은 재능 있는 배우일 뿐만 아니라 인내와 끈기, 그리고 예술에 대한 변함없는 열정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시간을 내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콘텐츠가 여러분에게 흥미로운 정보를 제공하고 공유된 주제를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공유하고 좋아요를 눌러 최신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우리가 더욱 우수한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가장 큰 동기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